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나의 SUV를 캠핑카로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매립할 공간만 있다면 배터리를 매립하고 또 동계를 위한 무시동 히터까지 세트로 매립을 하시면 내 차 안에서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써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못 써보신 분들은 아직 모르는 게 바로 무시동 히터인데요. 초기 진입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다시는 분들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세요. 오늘은 국민 세트인 280A의 인산철 파워 뱅크와 주행 충전기 그리고 무시동 히터까지 풀세트로 구성하신 고객님의 차량입니다. 팰리세이드 7인승입니다. 자, 차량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2열이 2명이 탑승할 수 있는 7인승 구성이 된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저희는 파워 탭을 이쪽, 휠아이스 위쪽에 고정을 해드려도 되는데 고객님께서 고정하지 말고 놔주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편하신 위치에서 이 단자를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파워 탭은 일단 고정하진 않았습니다. 밖에 드러나는 거는 딱 파워 탭 하나 뿐이에요. 220V라든가 12V 시거잭, 그리고 USB를 사용할 수 있는 파워 탭 5번이고요. 220을 쓸 때는 인버터를 눌러주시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 파워 탭에는 이렇게 적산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순정 벽면 쪽에 보시면 뭐 특별한 게 거의 없어 보이잖아요. 거의 순정 상태 그대로인데, 그런데 좌측 벽면을 보시면 이렇게 에바스페커사의 독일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젤 히터고요. 토출구와 컨트롤러가 각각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순정 사운드를 옵션으로 넣으셨기 때문에 스피커 부분에 뭔가 장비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라인을 토출구를 따서 이렇게 위치해 드렸고요. 그리고 컨트롤러는 조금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것과 거리를 둬서 온도 센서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놔드렸습니다. 초기에는 몇 번 껐다 켰다 해줘야 되는데요. 한두 번 정도면 펌프에서 기름이 올라올 때까지 시간을 확보할 수가 있어서 정상 작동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배터리와 무시동 히터 본체는 어느 곳에 매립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맨 끝단에 있는 리페어 키트가 들어있는 공구함 쪽에 배터리를 매립해 드렸습니다. 280A 인산철 파워 뱅크와 2kW의 순수 정현파 인버터, 그리고 에바스페커의 D2L 디젤 무시동 히터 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젤 히터는 에바스페커 외에도 중국산 업체라든가 다양한 업체에서 무시동 히터가 나오게 되는데, 가솔린 히터는 독일산이 유일합니다. 베바스토라든가 에바스페커, 기술력 좋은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다시고 AS라든가 차후의 문제 걱정 없이 이렇게 동계 캠핑까지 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시동 히터가 설치된 하부 모습을 보여드리면 실리콘이 1차, 2차 보양을 해놨고요. 그리고 언더 코팅제까지 뿌려서 이 타공이 들어간 부분에 부식을 방지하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배출구 쪽도 외부에 측면 쪽으로 나갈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흡기구라든가 펌프 라인은 타이와 적당한 곳에 잘 고정을 해서 운행 중에도 큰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시동 배터리에서 나오는 곳에는 DC 차단기를 달아서 스위치 역할과 차단기 역할, 퓨즈 역할을 전부 해줄 수 있도록 안전장치를 해드렸고요. 선은 전부 이렇게 주름관으로 싸서 안전하게 쇼트가 나지 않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주행 충전기는 환기가 잘 되는 1열 운전석 하단부에 위치해 드렸고요. 뭐 차량마다 조건이 상이하기 때문에 환기가 잘 되는 곳을 잘 찾아서 주행 충전기를 안전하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니테크 광주 전라지사입니다. 저희 캠핑플러스 구독자님들께서는 요즘 작업 영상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내 차량에 이렇게 배터리와 무시동 히터, 전기를 넣고 싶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니테크는 전국 지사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상담을 해보시면 같은 작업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필요한 정보를 얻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